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수춤 강사 정화순입니다. 오늘은 나들이라는 장수춤의 기본무 중에 하나인데요. 나들이라는 그 제목 자체로 나들이 가는 느낌으로 흥겹게 좀 상쾌한 느낌으로 좀 편하게 가는 쉬운 그런 춤입니다. 열심히 해주세요. 자, 왼손 치마 잡고,
아리아리 서리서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놀다 가세.
자, 왼손 머리,
아주까리 동네가 영치 말고 누구를 꿰짜고 머리에 기저요.
오른손 머리. 자, 옆으로 크게 벌리고 허리 감고 작게 두 번 크게 반복입니다.
서리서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놀다 가세.
자, 오른손 치마 잡습니다. 왼발 왼손 올라가서 머리 빗고 셋, 왼손 앞에
밤꽃을 주고며 헤어진 사람 어감이 이쁠 때 무심한 사람
다시 한번 크게 오른쪽 먼저 보고 왼쪽 보고 오른쪽 왼쪽
서리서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놀다 가세.
오른발. 자, 두 손 먼저 오른발 앞으로 네 발, 넷, 하나. 예, 장수춤 중에 나들이춤 기본무입니다. 예, 기초적인 것이 있으니까 잘 따라해 주세요. 자, 처음에 1번 첫 번째는 오른손 앞에 오고 왼손 뒤로 가서 허리 감기를 해보겠습니다. 허리 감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서 굴신 해서 둘, 셋, 넷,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강원도 아리랑이라서 엇머리 장단이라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막 장단이 다른 거보다 약간 나간다는 그런 느낌이 딱딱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아닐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흥겨우니까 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허리 감기를 했잖아요. 허리 감기에서 단, 따단, 딴, 따단 이런 박자입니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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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이런 느낌으로 박자가 진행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허리 감기 4번을 해주시고요. 처음에. 그 다음에 왼손 치마 잡고 자, 발 먼저 가볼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붙이면서 정면이 돼요. 다시 한번 볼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러면서 돌아가면서 오른발, 왼발 하면서 살짝 비벼주면서 돌아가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오른발, 왼발 붙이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발은. 그 다음에 왼손 치마를 잡으시고 손은 이렇게 동그랗게 하고 손바닥이 내가 볼 수 있게 이렇게 잡고 이 상태로 그대로 들어갑니다. 시선은 손끝으로 보면서 들어갑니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오른손 뒤로 갑니다. 예, 다시 허리 감기 4번 하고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신 후에 왼손 치마 잡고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붙이면서 정면 보고 오른손 뒤로 갑니다. 그 다음에 왼쪽 부분은 똑같이 하는데요. 이제 왼손 앞에 오고 오른손 치마 잡습니다. 살짝 몸에서 띄운 상태에서 갑니다. 자, 발이 제가 보이게 해드릴게요. 자, 왼발, 오른발, 왼발, 정면 놓고 붙여서 하시면 됩니다. 다시 왼쪽 해볼게요. 왼발, 오른발, 왼발, 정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허리 감기부터 여기까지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하시고 왼손 치마 잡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붙이고, 자, 왼손 앞에 왔습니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붙이고 오른손 앞에 왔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잘 따라해 주세요. 허리 감고 두, 우, 울, 세, 에, 엣, 네, 에, 엣. 왼손 치마 잡고 하나, 둘, 울, 세, 엣, 넷 붙였어요. 하나, 둘, 울, 세, 엣, 넷, 엣. 여기까지 한번 연습해 주세요.
셋, 넷, 왼손 치마 잡고 둘, 셋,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어서 두 번째 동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나가면서 왼손 머리에서 니은 사이를 만들어줍니다. 예, 해볼게요. 하나, 니은 사이 됐죠? 왼발 나가면서 오른손 니은 사이 하고 펴줍니다. 오른손을 펴줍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왼손 머리, 왼발, 오른손 머리, 그 다음에 오른손 펴시면서 오른발, 왼발 꽈서 부르르 돌아서 왼손 앞에. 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살짝 나간 상태에다가 왼발을 꼬아서 돌아서 오른손 뒤로 갑니다. 잘 하시겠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오른발, 왼손 머리, 왼발, 오른손 머리, 오른발 살짝 옆으로 간 상태에서 오른손 펴주고 왼발 꽈서 빙그르르 도시고 왼손 앞에. 이제 왼쪽 방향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이 올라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왼손 먼저 올라갔잖아요. 왼쪽으로 갈 때는 오른손 먼저 가고 왼손하고 왼손이 펴진 형태가 돼요. 그래서 발은 왼발 먼저 나갑니다. 왼발, 오른발 하고 왼손이 펴진 상태에서 손끝을 보시고 빙그르르 도시면 됩니다. 다시 왼쪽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손 나가면 오른손 올리면서 왼발이 나갑니다. 왼발, 오른발 펴고 왼발 살짝 놓고 꽈서 빙그르르 돕니다. 자, 오른쪽 왼쪽을 이어보겠습니다. 자, 오른발 왼손 하나, 둘, 울. 오른발 살짝 놓고 왼발 꽈서 오른손 뒤로 갔습니다. 자, 오른손 머리 왼발, 왼손 머리 왼손 펴면서 손끝 보면서 빙그르르 좋습니다. 네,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잘 따라해 주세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빙그르르 오른손 뒤로. 왼발, 오른발, 왼발 피면서 빙그르르 돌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왼손 치마 잡고,
아리아리 서리서리 아라리 아리아리 얼씨구 놀다 가세.
자, 왼손 머리.
아주까리 동네가 하였지 마라. 누구를 꿰짜고 머리에 기저.
예, 여기까지입니다. 자, 세 번째 동작 들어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진행을 하면서 옆으로 진행을 하면서 합니다. 자, 오른발 앞에 하면서 손바닥의 앞을 봅니다. 양손이. 그 다음에 왼발 오면서 오른손 앞에 왼손 뒤로. 이렇게 크게 한 번입니다. 보세요. 하나, 둘. 한 번 크게 했다 허리를 감습니다. 그 다음에 작게 두 번이 갑니다. 작게 하나, 둘. 예, 요거를 반복을 할 겁니다. 볼게요. 하나 크게 허리 감고, 작게 두 개, 하나, 둘. 그러면서 빨라지죠. 그죠? 그거를 반복해서 한번 이어서 두 덩어리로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가는데 여기 지금 잘 보시면 제 시선이 왼쪽 봤다가 오른쪽 봤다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시 왼쪽 갔다가 오른쪽 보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됩니다. 발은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살짝살짝 붙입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크게 허리, 작게 두 번, 크게 허리, 작게 두 번 갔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을 반복을 하신 후에 오른손 치마 잡고 왼발 왼손 들었다가 오른발 꼬고 돌면서 내려오시면서 왼손이 앞에 옵니다. 다시 맨 끝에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손 치마 잡고 왼발 왼손 올라갔다, 손 내려오면서 발도 같이 내려온다. 그 다음에 빙 돌면서 왼손이 살짝 올라가서 왼손 앞으로. 다시 한번. 자, 오른손 치마 잡고 하나, 둘, 살짝 굴신, 셋, and 넷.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나, 짧게 두 번, 하나, 짧게 두 번. 오른손 치마 잡고 앞쪽을 살짝 잡아주시면 돼요. 잡아주시면서 왼발 왼손 돌아가서 허리 왼손 앞에 됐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할 것입니다. 자, 왼손이 앞에 왔잖아요. 왼발 나가면서 크게 자, 천천히 한 번 한 다음에 빨리 두 번. 하나, 빨리 두 번. 아까 오른쪽으로 갔을 때는 오른손을 치마를 잡았는데 왼쪽으로 오셔서는 왼손으로 치마를 잡으시고 살짝 올리시고 오른발 오른손 올라가서 내려놓으면서 빙그르르 돌아서 허리 감으면 됩니다. 네, 다시 왼쪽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왼손 치마 잡고 오른손 올라갔다 내려와서 오른손 뒤로 갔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아까 오른쪽으로 갔을 때나 왼쪽으로 갔을 때나 가는 방향의 반대를 먼저 보고 가요. 아까 오른쪽 갈 때 왼쪽 먼저 봤죠? 그죠? 하나, 둘. 근데 왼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먼저 보고 둘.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양쪽 진행하는 거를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왼쪽 먼저 봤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손 치마 잡고 왼발 왼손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왼손 앞에. 왼발 크게. 하나, 둘, 하나, 둘. 크게 작게 두 번 오른손 올라가서 내렸다가 올려서 셋, 넷, 넷. 여기까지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왼손 치마 잡고
아리아리 서리서리 아라리 아리아리 얼씨구 놀다가세.
왼손, 오른손,
아주까지 놀래가 역시 말라 누구를 꿰짜고 머리에 기름
왼발, 오른발. 크게,
서리서리 아라리
작게 두 번. 크게.
아리아리 얼씨구 놀다가세.
자, 치마 잡고
강꽃을 주우며 헤어진 사람 그감이 이쁠 무심한 사람 아리아리 서리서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놀다가세.
다시 한번 크게. 자, 오른발. 예, 나들이 기본무 1, 2절을 지도해 드렸습니다. 1, 2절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1, 2절을 열심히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음 차수에는 3, 4절을 지도해 드릴 테니까 1, 2절을 완전하게 습득해 주시면 3, 4절 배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손 치마 잡고.
아리아리 서리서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놀다가세.
자, 왼손 머리,
반주까리 동네가 하여 제말이
오른손 머리.
를 괴짜고 머리에 기
자, 옆으로 크게 벌리고 허리 감고 작게 두 번.
아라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놀다가세.
크게 반복입니다. 자, 오른손 치마 잡습니다. 왼발 왼손 올라가서 머리 빗고 셋, 왼손 앞에.
밤꽃을 주우며 헤어진 사람 그감이 이쁠 무심한 사람
다시 한번 크게 오른쪽 먼저 보고 왼쪽 보고 오른쪽 왼쪽
서리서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놀다가세.
오른발. 자, 두 손 먼저 오른발 앞으로 네 발, 넷, 하나, 둘, 뒤로. 자, 겹디딤 오른손 내리시고 하나.
서리서리 아라리요
자, 오른발 겹디딤 왼발, 왼발 겹디딤.
얼씨구 놀다가세.
자, 나들이 사이
산중에 귀물은 너무나 다 인간의 귀물은
하나, 둘, 셋, 넷. 나들이 사이 왼쪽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리아리 서리 아라리
멋지게 흔들어 주시고요.
아리아리 얼씨구
흔들어 주시면서 돌면 됩니다. 만나보세요.
만나보세 만나보세 만나보세
하나, 둘, 셋, 넷. 겹디딤, 겹디딤.
만나보세.
보통 걷기 하나, 셋, 넷. 치마 잡고 오른발 뒤로 하나, 둘, 셋, 넷.
아라리.
왼손 치마 잡고 오른발 오른손 모아서 인사.